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하죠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바로 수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느덧 이 오월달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감에 따라 아, 이제 오월달을 지나 유월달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아, 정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를 비롯한 이 반도체 시황과 업황이 아, 상당히 좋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아, 외인들의 수급이 정말 매섭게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아직은 시작의 발단입니다. 제가 오늘, 어, 전해드릴 소식은 얼마나 이 미래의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바로 경제 규모에 따라 글로벌 시장에 완전히 뒤바뀔 수 있, 있는지를 좀 판단해 볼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반도체 시장은 정말 모든 사업 분야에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첨단 산업 시스템이고, 이 사업을 현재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삼성전자가 만들어 일구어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에 따라 정말 엄청난, 아, 규모의 삼성전자 미래에, 어, 투자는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어떻게 보면 현 단계는 씨앗을 뿌리는 단계이며, 이 씨앗을, 아, 정말 물을 주며 잘 가꾸어 나간다면, 아, 정말 엄청난 결실의 힘을 보여줄 수 있기에, 아, 지금 당장 이 주가가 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절대로 걱정하며, 아, 특히나 심적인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결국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일반 개미 투자자에게는 아, 정말 꾸준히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아, 기본적인 기본, 이 주식 수량을 늘려 나가다 보면 정말, 어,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주식 투자, 어, 소위 말해 아, 주식 투자에서 삼 퍼센트밖에 결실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 범주 안에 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에 따라 내재적인 가치, 지금 화면에 보시면요. 지금 이제 반도체 칩에 따라서 디디알포, 디디알파이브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제 반도체 칩 이제 구성 종류라고 이렇게 좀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한눈에 보셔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이제 제-, 좋은 제품이 이제 매년 출시가 되면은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반도체 이제 칩 주기는 매년 나오는 게 아니라요. 어, 대체적으로 한 십 년, 어, 평균 십 년마다 한 번씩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에 따라 대-, 디램에 따른 제품 시장 점유율이 완전히 뒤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오십삼이었던, 어, 이제 평균 기준치에 따라 출하량이, 아, 이제 오십삼 퍼센트가 점점점 끌어내리고 있으며, 디디알 파이브 이 반도체 칩 자체도 상당히 비쌉니다. 어, 비싸고, 어, 매출에 따라서 점점점 늘어가는 그런 뭐 형태에 따라서, 어, 그러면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아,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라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현재 내재적인 가치를, 어, 확인을 해보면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정말 무섭게 현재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향후 이제 챗 지피티라는, 어, 앞으로 이제 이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 시스템이라고 이제 불리는데요. 이 에이아이 서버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대폭 증가할 차세대 칩 수요에, 어, 대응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그에 따라 첨단 기술이 적용된 디램을, 어, 선제적으로 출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삼성전자가 이번에 양산할 이 디디알 파이브 규격의 바로 십이 나노급 디램은, 어, 대략적으로 최고 동작 속도 칠 점 이 기가비피에스 세컨드를, 어, 지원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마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감이 안 오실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영화를 이제 영화 기가가 상당히 큰 범주 안에 들거든요. 어, 예를 들면은 초고화질, 어, 고화질 영화 두 편, 어, 대략적으로 한 편당 뭐 두 시간이라고 이제 치면은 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편을 무려 일 초 안에 어, 이제 처리할 수 있는 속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제품이 바로 디디알 파이브라는 거죠. 어, 그 이에 따라서 결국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글로벌, 어, 특히나 정보기술 아이티 수요가 감소를 하면서 아, 결국 메모리 기업들의 실적도 잇따라 사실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그에 따라 이제 글로벌 메모리 시장을, 어, 선도하는 국내 기업들은 현재 신제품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칩 수요 공급에 따라, 아, 상승과 하강 순환을 보이는 이 디램 시장의 특성상 아, 최근에 침체기를 맞은 그러한 이제 관련 시장이 조만간 반등할 것이라는 그러한 전망치가 나오고 있으며, 이에 따라 아, 삼성전자 범주 안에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정말 폭발적인 폭등장, 즉 슈퍼사이클이라는 그러한 전망치 또한 아, 상당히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라 상당히 많이, 어, 쏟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믿고 어, 현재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 중심에는 어, 저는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정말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이재용 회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밑에 이제 사장들, 뭐 임원들도 열심히 지금, 아, 같이 동행해서 회사의 성장 가치를 이끌어가며, 아, 미래의 선도적인, 어, 이제 회사, 글로벌, 아, 정말, 어, 차세대에 정말 없으면 안 될 그런 회사로 현재 거듭나기 위한 그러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특히나 미국 파운드리, 아, 특히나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 완공이, 아, 다가오면서 아, 결국 글로벌 기업들을 고객사로 만들기 위한 수주 경쟁이 현재 치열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회사 어디나요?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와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현재 대립단 관계로 이어지고 있으며, 어, 사실 점유율 차이만 봐도, 어, 삼성전자보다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훨씬 더 앞서 있지만, 어, 바로 이재용 회장의 포부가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이공삼공이라고 하죠. 이천삼십 년까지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기술적인 측면으로 따라잡고 세계 글로벌 시장에 우뚝 서겠다라는 그러한 포부를 현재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에 따라 이재용 회장은 차세대 자율주행 기술을 선도하는 바로 테슬라, 아마 아실 겁니다. 다 이제는 테슬라라는 기업 모르는 사람 없겠죠. 그래서 이 테슬라라는 이제 회사와 아, 이제 협력을 하고 있고, 아, 그에 따라 실제로 상당히 이제 직접적으로 만나서, 어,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면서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할지 그러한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나누고 있으며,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죠. 아, 좀 써드릴게요. 이 엔비디아, 아, 무려 이십사 퍼센트의 폭등장을 한 번에, 아, 불러일으킬 후폭풍의, 어, 선도주자인 이 회사가, 아, 정말 반도체에 정말 많이 쓰이는 첨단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어, 젠슨 황 대표에 따라, 어, 서로 이제 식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이제, 어, 기술 영업, 그리고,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회사 미래에 따르는, 어, 직접적인 정말 마케팅 전략에 따라, 어, step by step 단계적으로 이재용 회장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결국 삼성전자는 백칠십억 달러죠. 정말 막대한 금액에 따라서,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정말 막대한 투자에 따라 미국의 테일러 공장은 최근, 아, 클린룸 설비 착공을 시작을 함에 따라, 아, 결국 내년 하반기부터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그다음으로 고성능 시스템 반도체 양산을 시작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미래 전망치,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현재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으며 꾸준히 우리가 가야 할 길, 아, 정말 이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이, 아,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